오늘 강추위 속 중부지방에는 많은 양의 눈이 내려 쌓였습니다. 현재도 곳곳으로 눈이 흩날리고 있는 가운데 눈구름대가 점차 남하하면서 저녁부터 밤사이 우리 경남 지역에도 눈이 내리겠는데요. 서부 내륙을 중심으로 일에서 삼 센티미터가 전망됩니다. 오늘 퇴근길과 내일 출근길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오전에게 건조특보가 확대됐습니다. 특히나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한데요. 불씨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도 대부분 지역 영하권에서 출발하지만 오늘보다 사에서 칠 도 정도 높겠고요. 통영과 거제는 일 도로 영상권으로 올라서겠습니다. 낮 기온은 김해와 밀양, 고성이 영상 오 도로 오늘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서부 지역은 사천과 산청이 영하 삼 도로 시작하겠고요. 낮이 되면 하동이 영상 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도 동해상으로는 물결이 높겠습니다. 먼 해상으로는 하늘빛이 흐리고 한때 비가 오기도 하겠습니다. 다가오는 주말 일부 서부 내륙으로는 오전부터 눈이 오겠고요. 일요일 추위가 다시 기세를 올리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